새해에 특별한 기대를 걸지 않겠습니다. 새해를 마치 처음 태양이 뜨는 것처럼 맞지 않겠습니다. 새해에 갑자기 내가 착한 사람이 된다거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다는 망상도 접겠습니다.
스무 살 이후로 더 이상 새해에 기대를 걸지 않게 됐다. 일 년 일 년이 매년 새롭고 빠르게 변하던 학창시절과 달리 성인의 나날들은 큰 변화가 이뤄지지 않는다. 오지 않길 빌었던 스물이 지나고 스물하나가 됐을 땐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다. 그저 이렇게 한 해를 보내다 보면 서른이 되겠구나. 그것 또한 별게 아니겠구나 직감이 들었다. 운전면허를 따고 차가 생겼다. 집모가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. 처음으로 집이 생기면서 집안 곳곳을 내가 좋아하는 걸로 채우는 데 급급했다. 이미 고시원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지만 혼자 산다는 건 정말 상상외로 외로운 일이었다. 상반기는 온실 속 화초처럼 지냈다. 이곳저곳 놀러다니고 계절을 즐기는, 아무 걱정 없이 지냈지만 멈춰있는 기분이었다. 많이 불안했다. 일 학년과 다르게 발칙함이 없어져서 만들고 싶은 게 도무지 생기지가 않았다. 뭐라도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영상 디자인을 독학하기 시작했다. 이 덕분에 난생 처음 내 작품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날이 왔다. 내 일기장을 불특정 다수에게 보여주는 기분이 들었다. 아주 검고 동그란 구 형태의, 하지만 밝게 빛나는 걱정을 삼킨 듯한 느낌이었다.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.
나머지는 뭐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편하게 이렇게.
최근 제이가 힘들지 않냐며 상황이 나에게 너무 가혹한 것 같다 말했다. 나는 마냥 즐거웠다. 내가 예술을 하지 않았더라면 훨씬 더 비루한 삶을 살고 있을 테니까. 뭘 위해서 하는 건지 모르는 것들 말이다. 가장 친한 친구를 잃고 사랑도 잃었다. 그 이후 행복한 순간들이 오면 이 짧은 순간들이 너무 행복해서 고민에 빠졌다. 관계의 유한함 때문에 손끝이 아려웠고 이 순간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혼란스러웠다. 스물하나는 내가 앞으로 뭐가 되어 있을까 많이 고민했다. 그리고 미숙했다. 그런 미숙함이 너무 뾰족했다. 스물둘은 더 노련해질 수 있을까? 이제 노련해질 스물둘을 살러가야 한다.